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어, 구글 순위 하락의 이유와 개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물론 구글 에스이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영상을 보실 텐데요. 구글에서 내가 어느 정도 작업을 해서 순위가 올라갔었는데 그 갑자기 떨어진 이유가 무엇이냐, 그럼 어떻게 고치면 되느냐에 대한 어, 뭐 제 설명뿐만 아니라 구글에서 이야기한 것, 아니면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뭐 시장에서 얘기하는 어, 뭐 방법은 무엇인지를 일반적인 얘기를 좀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 개인적인 경험과 방, 방법을, 노하우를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SEO 작업을 할 때요. 구글 검색 엔진 최적화 작업을 할 때 순위가 변동이 되는 이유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락이 된다라고 하는 데는요, 크게 보면은 이제 뭐 document를 찾아보면요, 알고리즘이 업데이트 됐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구글이 이천십육 년 이후로 크게 알고리즘을, 알고리즘을 업데이트를 하진 않았겠지만, 또 구글에서 뭐 특별한 뭔가 새로운 기능이 나왔다든지, 아니면은 뭐 주변에 뭐 시대가 바뀌었다든지, 뭐 특별한 시즌이 되었다든지, 아니면은 뭐 특별한 어 뭐 키워드에 뭐 정책이 좀 다르게 들어갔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업데이트 되면은 뭐 하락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하락되는 것 중에서 나는 일 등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뭐 순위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뭐 이런 경우도 있고요. 일 등 하다가 오 등쯤 갔습니다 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오 등 하다가 갑자기 올라온 거는 어 중요하진 않겠지만 뭐 이 등 정도 하다가 뭐 한 몇 페이지 밑으로 나, 뭐 밀렸습니다 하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알고리즘이 업데이트 됐다는 얘기는 알고리즘을 테스팅한다 라고도 설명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 뭐 그냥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일단 요게 제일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요, 컨텐츠의 신선도 부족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내가 웹사이트를 만들어낸 어, 내 웹사이트에 그 컨텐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좀 낙후됐어요. 다른 거보다 좀 업데이트가 덜 됐어요. 그럴 경우에 어, 순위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이런 경우겠죠. 내가 스포츠 관련 매거진을 자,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왕이면은 뭐 어디 대 어디 경기를 했었을 때 최신의 한 경기 내용이 있는 게 좋거나, 아니면은 뭐 어떻게 뭘 만드는지에 관련된 업데이트가 된 것도 가장 어 최선의 그 최근에 만든 컨텐츠나 페이지면 좋을 수 있으니까 요 컨텐츠가, 컨텐츠가 부족할 경우에는 하락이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 기술적 에스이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로딩 속도라든지 모바일 최적화라든지 뭐 에스에스엘 같은 게 안 깔려 있을 경우에는 어, 순위가 밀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는 뭐 대부분의 경우는 어, 다 그 작업이 돼서 나오고, 특히 씨엠에스를 사용하는 경우는 웬만큼은 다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유일하게 하나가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는 뭐 로딩 속도 같은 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요거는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가장 순위가 밀리는 어, 이유는요, 이 알고리즘이나 컨텐츠나 기술적인 에스이오보다는 보다는 경쟁이 증가해서 그런 경우가 사실은 제일 많습니다. 내가 어떤 키워드를 쳤었을 때 어, 상위에 노출되어 있는 웹사이트가 내 거 말고 다른 게 있었는데 다른 것들이 올라온 경우가 있어요. 이게 사실은 대부분이에요.
동일한 키워드로 작업을 하는데 이제 관련된 다른 웹사이트들이 올라온 거죠. 이제 뭐 새로운 웹사이트가 됐던지 이미 있었던 웹사이트인데 더 상위로 뭐 노출됐던지 이런 게 이제 가장 크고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backlink 품질 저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크게 얘기하면 backlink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웹사이트가 있는데 내가 나한테 걸려있는 backlink들이 문제가 생겨서 내가 점수가 낮아지는 경우는 수-, 순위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 반대로 얘기를 해보면은 다른 사이트가 품질이 올라갔기 때문에 내가 상대적으로 낮아진 것도 있고요. 뭐 어찌됐든 backlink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크게 왜 순위가 떨어졌나요? 이, 여기서 대부분의 답이 나와요. 알고리즘이 변동이 됐다든지 아니면 컨텐츠가 뭐 새로운 게 좀 없다든지 기술적 에스이오가 없다든지 아니면 경쟁자가 많아지거나 backlink가 부족한데 대부분의 경우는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이제 그러-, 그러면은, 어, 상위 노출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뭘 해야 됩니까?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요, 키워드 리서치랑 최적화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On-page SEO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내 키워드가 내 메타라든지 컨텐츠에 어떻게 들어갔는지를 최적화시키는 거예요. 어떤, 어떤 경우에는 내가 찾으려고 하는 키워드가 있는데 이게 어, 우리가 디엠씨엘이라고 얘기를 하죠. 도메인이나 메타나 링크나 컨텐츠나 링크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것마저도 지키지 않는 경우에는, 어, 그거부터 고치면 사실은 문제가 금방 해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 컨텐츠가 업데이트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 컨텐츠 업데이트를 하는 것도 조심하셔야 될 게, 컨텐츠의 양이 많아지는 것보다, 숫자가 많아지는 것보다 한 페이지에서 계속해서 페-, 컨텐츠가 업데이트 되는 것이 사실은 더 큰 영향력을 미칩니다. 뭐 좋게 생각해 보시면은, 어, 한국에서는 나무위키 아니면은 위키피디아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페이지는 하나인데 자꾸 뭔가 새로운 내용이 들어가면 페이지가 자꾸 업데이트가 되겠죠. 이제 그런 걸 사실은 구글이 더 좋아합니다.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업데이트 돼 있었던 게 언제인지를 확인하는 게 사실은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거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사이트 속도라든지 모바일 최적화. 모바일 최적화는 뭐 어떤 사이트나 이제 좀 다 되어 있으니까 크게 언급을 안 하지만 사이트 속도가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올바른 툴이라든지 서버도 괜찮은 거를 쓰는 게 사실은 어 이제 속-, 그 순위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사이트 속도가 생각보다는 어 중요할 수가 있고요. 사이트가 아무리 backlink가 많이 걸려 있어도요, 사이트가 로딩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면 순위에 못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backlink를 중요성을 많이 얘기하긴 했었는데 사이트 자체의 속도도 사실은 중요합니다. 서버의 속도나 이제 요게 사실은 고-, 그러니까 이미지가 많거나 이미지가 많거나 딱 클릭을 했었을 때 사이트가 올리는데 열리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뭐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요. 이 뭐 영 점 일 초, 이 초 사이에 사실은 사람들이 다 튕겨져 나가기 때문에 이 사이트 속도는 일단 기본적으로 까셔야 되고요. 뭐 검사하시는 거는 구체적으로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그래서 스피드 페이지 가서 보면은 뭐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나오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구조적 데이터라든지 schema markup을 고치면 되는데 뭐 크게 제 생각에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특히 내가 작업하는 게 무슨 뭐 리뷰 사이트가 됐다든지 아니면은 무슨 뭐 연락처라든지 주소지가 있어서 중요하다든지 아니면 리뷰가 달리는 사이트가 아니면은 schema markup은 사실은 크게 제 생각에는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웬만한 사이트는 이제 뭐 Yoast 에스이오나 이런 tool plugin들을 통해서 자동적으로 작업이 되니까 사실은 이제 뭐 피비엔을 제작하시거나 뭐 워드프레스로 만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 경험 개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뭐 dwell time이라든지 바운스 레이트를 좀 수정을 하기 위해서 어, 실제로 사용자가 도움이 될 만한 컨, 그 페이지라든지 컨텐츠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이거는 뭐 당연하죠. 구글 입장을 저희가 생각을 하다가 보면은 페이지 자체가 뭐 사용자가 들어왔었을 때 읽을 만한 글이 있는지, 이 사람들이 딱 필요한 내용들을 제대로 잘 설명을 했는지 등등 관련된 얘기들을 뭐 좀 등한시하고서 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일단은 뭐 사용자 경험 개선, U, 유엑스, 뭐 UX 뭐 얘기를 하죠. 유저 익스피리언스를 잘 만드는 게 중요하고요. 어, 강조를 안 할 수가 없는 건 이제 backlink 전략을 개선하는 거죠. 이제 고, 고품질 backlink를 확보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어, SEO 작업을 하는데 나는 backlink 하나도 없는데요. 글만 잘 써서 뭐 블로그 글만 쓰면 올라가는데요. 이거 제 생각에는 말이 안 됩니다. 또 올라갈 수 있는 거는요, 경쟁이 작은 키워드, 남들이 아니면 경쟁된 사이트가 에스이오가 된 작업이 된 사이트들이 없는 경우에는 뭐 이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당연히 돈 되는 키워드들은 다 SEO 작업자들이 뛰어들 텐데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거 하면 어떻게 되냐? 피비엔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피비엔 좋은 걸 갖고 있는 사람들을 알아서 그 사람들한테 링크를 걸던지 하는 게 중요하고요. 기존에 걸렸던 backlink들이 뭐가 있는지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여러분께서 어, SEO 작업을 하는데 뭐가 필요합니까? 라고 구글에서 어, 물어보던지 구글 Search Central에 가든지 아니면 구글에 있는 document를 보면요, 이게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다 해요. 근데 이것 중에서 사람들이 하라고 구글에서도 언급을 하는 게 어, 구글에서는 뭐 대외적으로는 뭘 언급을 많이 하냐면 컨텐츠 좋은 거 쓰세요. 그리고 안에 있는 키워드 잘 넣고요. 작업하세요. 사용자 개선하세요. 여기까지를 구글에서는 언급을 많이 합니다. 근데 실제로 작업을 할 때 어디가 금방금방 티가 나고 올라가고 내려가는지를 보는 걸 보면은 여기에요. 여기 backlink. Backlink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backlink tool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구글에서는 이제 뭐 저품질 backlink를 제거하는 disavow tool을 쓰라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어 그냥 고품질 퀄리티의 backlink 그리고 그 비율을 잘 맞춰서 거는 게 사실은 제 경험상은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어, 추가 분석과 모니터링을 하는 게 있는데요. 뭐 Search Console에서 등록을 해서 어, 뭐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경쟁 분석을 하는 거죠. 뭐 Majestic이라든지 Majestic, Moz 뭐 이런 툴들을 써가지고 backlink가 어떻게 걸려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구글에서 공식적으로 거를 내놓는 것이 없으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검사를 해보시면은 왜 내가 웹사이트가 순위가 하락되었는지 그 이유를 좀 찾을 수가 있고요. 대부분 경우는 backlink입니다. 그때 그리고 개선하기 위해서는 backlink 잘 붙이면 된다 라고 제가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혹시 SEO 작업을 하는 데서 갑자기 순위가 떨어졌다 하시는 분들은요, 뭐 여기 보시는데 backlink 어떻게 되는지, 경쟁 사이트들이 backlink 어떻게 되는지 두 가지만 확인을 하고 가셔도 큰 문제가 어 뭐 어떻게 다시 올리면 된다라고 하는 것이 답변이 좀 나올 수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작업을 하시면서 궁금하거나 뭐 질문 있으신 분들은요, 웹사이트에 제 연락처, 뭐 텔레그램 연락처라든지 카톡 아니면은 한국 전화번호 아니면 미국 전화번호 연락처를 놨으니까 뭐 전화 주시면요, 제가 직접 통화해서 봐드릴 수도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무튼 영상이 조금 SEO 작업하시는데 도움이 됐기를 간절히 바라며 그래서 마치고 또 다른 영상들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